이 시간 우리 하나님의 말씀 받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16절 말씀입니다. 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받들어 읽습니다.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아멘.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안에 평안하셨습니까? 이 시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축복하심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횡성은 축제의 분위기죠? 아닙니까? 이렇게 고기를 많이 굽는데 축제가 아니라고요? 아, 놀랍습니다. 어제 저녁에도 잠깐 나가보니까 뭐 하늘에 뭐 별이 떠 있는데 뭐 움직이더라고요. 얼마나 아름답게 뭐 수놓았는지. 우리들 인생 가운데도요, 이런 축제의 날들이 여러분 삶 가운데 계속해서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또 우리가 이제 온도차가 크잖아요. 특히 연세 있는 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차 조심하시고 그리고 또 아무튼 여러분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나누기 전에요, 누가복음 15장의 이야기부터 시작을 할까 합니다. 누가복음 15장에 들여다보면요, 예수님께서 잃어버린 비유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먼저는 잃어버린 양이지요. 그리고 또한 잃어버린 동전, 잃은 아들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비유를 자세히 들여다보면은요, 잃어버린 것이 짐승, 그 다음에 뭐로 바뀝니까? 물질, 그리고 사람 순으로 중요도와 가치도가 점점 증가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공통점도 있습니다. 뭡니까? 잃어버렸던 것을 뭐했다? 찾았다라는 공통 주제도 담겨져 있습니다. 다른 한편에서 보면요, 이 이야기는 잃어버린 것을 찾는 목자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한 잃어버린 것을 찾는 여인의 이야기고요. 잃어버린 것을 찾는 아버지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들, 이 비유들을 들여다보면 우리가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뭡니까? 사실 비유의 목적이라고 하면은 여러분, 비유는 왜 듭니까? 누구나 동의할 수 있는 내용을 가지고 와서 잘 이해되지 않는 것을 이해하게 만들기 위해서 비유를 가지고 옴이 비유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세상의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거죠. 아니, 누가 잃은 양 한 마리를 찾기 위해서 99마리를 내버려두고 찾으러 다닌다. 이것 좀 이해가 안 갑니다. 그리고 설령 찾았다 하더라도 찾으면 본전이잖아요. 그죠? 본전을 회복한 셈인데 뭐 합니까? 잔치를 엽니다. 여러분들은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조금 이해가 안 갑니다. 그 잔치 그러면 뭐예요? 배보다 뭐가 더 커요?
숨겨져 있는 그게 더 클 수 있다는 얘기죠. 또 잃어버린 동전의 비유도 보면요, 한 여인이 10드라크마 중에 한 드라크마를 잃어버립니다. 한 드라크마라는 건 하루 일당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요, 하루 종일 심지어 늦은 밤까지 불을 켜놓고 뭐합니까? 동전을 찾아 헤맵니다. 이야, 이것도 이해가 안 갑니다. 제 상식으로는 아예 가서 일을 해서 더 벌어오는 게 낫지, 아니 기름값이 더 비싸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이 여인은 그걸 찾아내더라는 거죠. 더군다나 찾았들을 뭐까지 엽니까? 잘 모릅니까? 잔치를 엽니다. 아니, 동무들을 다 불러다 놓고 잔치를 여는데 이거 너무 과한 거 아닙니까? 과연 친구들이 와서 그 드라크마 잃은 것을 공감하고 야, 축하한다 라고 말할 친구들이 몇 명이나 있겠습니까? 한술 더 떠서 잃어버린 아들의 이야기를 보면요, 가관입니다. 왜 가관입니까? 당시에 아버지에게 유산을 물려달라고 얘기하는 건 패륜합니다. 왜 패륜합니까? 아버지 빨리 돌아가시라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 아버지 어떻게 합니까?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유산을 물려줍니다. 그런데 이 아들이요, 그 유산 가지고 뭐합니까? 탕진합니다. 가서 먹고 즐기고 다 쓰고 나서 그리고 거지꼴로 돌아옵니다. 그러면 이 상식적인 얘기입니다. 어떻게 합니까? 에이, 빗자루 들고 왔다. 에이, 이놈의 자식 이거 뭐 하다가 이런 거 안 합니까? 달라요, 우리 집이랑. 아버지 화도 안 내고 뭐 합니까? 뛰쳐가서 그 아들 끌어안고 제일 좋은 옷 입혀라, 반지를 끼워라, 신발을 신겨라. 그리고 뭐 엽니까? 뭐? 잔치 엽니다. 이쯤 되면요, 심기 불편한 형의 투정이 더 맞아 보입니다. 뭐라고 투정했습니까? 여러분 본문 15절, 29절, 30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비유들 이해가 됩니까? 근데 놀랍게도요, 이 비유는요, 예수님께서 하신 비유입니다. 그것도요, 세리들과 죄인들과 말씀을 나누고요, 식사를 하고 있는데 그것을 가짜않게 정말 나쁘게 보고 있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을 마구 비난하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하신 비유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 비유 안에는요, 엄청난 의미가 담겨 있음이 분명합니다. 도대체 그 의미가 뭘까요? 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 말도 안 되는, 세상의 상식으로 납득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는 이 비유를 굳이 말씀하고 계시냐라는 거죠. 모름지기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당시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그들의 세계관이 너무나도 확고했습니다. 적어도 자신들이 지켜오던 율법 안에서, 그들이 지켜오던 모든 전통 안에서 예수님이 진정한 스승이고 옳은 사람이라면 그들과 같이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왜요? 그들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아니, 적어도 그것을 지키는 것이 정의고 그것을 지키는 게 공로며 이것이 신앙의 원칙이어야 하는 겁니다. 세계 비유에는요, 정의가 무너져 버렸어요. 너무나도 불편한 이야기가 가득 들어차 있습니다. 잃은 아들, 그 비유에서 형의 그 투덜거림이 세상 사람이 이해가 되는 겁니다. 적어도 그게 맞죠. 아니, 어찌 정의가 사라지고 어찌 공로가 무시되며 있어서는 안 될 일들이 이렇게 일어나냐라는 겁니다. 당연히 그 말이 맞아 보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비유는 하늘나라에 대한 비유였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 세계관이요, 분명 이 땅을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납득할 수 없는 이야기일 겁니다. 이해할 수도 없는 이야기일 겁니다. 그러나 하늘나라의 세계관은 세상의 세계관과 다르지만 이런 세계관이 하나님의 나라의 세계관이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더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의 세계관은요, 양과 가치와 질을 평가하는 기준에서 세상적 세계관과의 현저한 차이가 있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은요, 많은 양을 요구합니다. 많아야 돼요. 그죠? 99마리가 더 많잖아요. 그게 더 중요한 거예요. 세상은요, 높은 가치가 있어야 돼요. 왜요? 9개의 달란트가 더 많지 한 달란트 그거 가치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뭐 합니까? 세상에 중요한 가치관은 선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누가 봐도 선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기준은요, 작은 거랍니다.
낮은 거랍니다. 죄인까지도 수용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나라는 양의 가치가 뭡니까? 1대 99입니다. 뭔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하나님 나라의 가치의 차이는요, 1대 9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질의 차이는 효자가 아니라 불효자라는 겁니다. 마태복음 20장도 동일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또 전해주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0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품꾼의 비유를 들여다보면은요, 하나님 나라 세계관에 대해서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분명 납득할 수 없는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한 포도원 주인이요, 아침 일찍이 포도원에서 일을 할 만한 일용직 근로자를 고용하고 있었습니다. 일과가 시작되기 새벽 6시에 나가서 일할 사람만큼의 필요한 인원을 뽑아서 그들을 포도원에 보냅니다. 그리고 그들과 계약할 때 하루 일당을 1데나리온, 얼마요? 1데나리온. 하루의 품삯을 정하고 그들을 포도원으로 보냅니다. 이들은요, 신이 났습니다. 야, 오늘 일거리가 생겼고 일 끝나고 나면 1데나리온을 벌 수 있겠다는 기쁨으로 가서 열심히 일했을 겁니다. 여기까지 얘기를 들어보면 전혀 이상한 게 없습니다. 그러나 이 다음부터는 이제 이상해지려고 합니다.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이 주인이 아침을 먹고 나서 9시쯤에 또 나가보니까 일하지 않는 사람들이 머물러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합니까? 당신네들 왜 여기서 일하고 놀고 있어? 당신네들도 어디로? 포도원으로 들어가서 일해. 그리고 일자리를 주어집니다. 이들도 신났어요. 또 포도원으로 들어갑니다. 여기까지도 괜찮아요. 그런데 주인이 정오에 나가보니까, 3시에 나가보니까, 심지어 5시에 나가보니까 또 놀고 있는 사람이 있는 겁니다. 그들과 뭐 합니까? 또 계약을 하고 그들을 어디로 보냅니까? 포도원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일하라는 거죠. 이제 일이 끝날 6시가 되었습니다. 주인은요, 그 사람들을 다 불러다 놓고 하루 품삯을 지불하는데 제일 늦게 온 사람부터 돈을 주기 시작하는 겁니다. 얼마를 주었을까요? 어떻게 하셨어요? 1데나리온을 준 겁니다. 이야, 새벽 일찍 온 사람들은요, 오, 흥분합니다. 오, 저 사람을 1시간밖에 일하는 사람을, 야, 1데나리온을 줘서는 나는 더 많이 주겠지. 그런 마음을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모든 사람에게 얼마씩 줍니까? 1데나리온씩 줍니다. 아니, 이거 뭐 하는 겁니까? 아니, 내가 새벽부터 와갖고 이렇게 열심히 일했는데 저 사람은 1시간밖에 일하지 않았는데 어찌 동일하게 임금을 줄 수 있냐라는 거지요. 얼마나 불편한 얘기입니까? 얼마나 공평하지 않은 질서가 무너진 그러한 세계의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거냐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의 비유는 이렇게 우리들에게 불편함과 충격을 주더라는 겁니다. 왜요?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의 세계관은 다르다는 거죠. 많이 다르다라는 거죠. 뭐가 다릅니까? 우리가 사는 세상은요, 공로주의를 주장합니다. 얼마나 했느냐, 그 공로대로 얼마나 보상받고 누리고 사느냐, 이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정의의 원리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을 권성징악의 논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을 시시비비를 정하는 기준으로 삼고 본능적으로 이것이 이루어지기를, 지켜지기를 간절히 바라며 그렇게 세워질 때, 아, 세상이 공평하고 바로 세워졌다라고 다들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은혜의 원리로 적용되어집니다. 다른 종교와는 달리 기독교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모든 내용은 다 뭡니까? 은혜입니다. 은혜. 진리보다 공의보다 먼저 우선되어지는 것은 오직 은혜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요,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는 천국과 지옥이 뒤섞여 있다라는 걸 알게 됩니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지옥의 원리는 불의의 원리입니다. 옳고 그른 것을 주장하는 거지요. 세상의 원리는 그 옳고 그른 것 위에 정의의 원리입니다. 반드시 그래야만 하고 지켜줘야 한다는 원칙을 세워가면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천국의 원리는 은혜의 원리입니다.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닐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것이 지켜지지 않아도 그럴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품꾼의 비유는요, 하나님 나라의 은혜의 원리를 말해주는 겁니다. 세상이 주장하는 정의의 원리대로 계산해 보면요, 반드시 일찍 온 사람은 1데나리온 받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정오에 온 사람은 몇 데나리온 받아야 돼요? 0.5데나리온. 맞지요? 나름 계산을 잘하지요. 그리고 1시간 전에 왔던 5시에 온 사람은 몇 데나리온을 받는 게 맞습니까? 0.1. 맞죠? 그걸 받았을 때 많은 사람들은 그래, 합리적이고 공평하며 야, 이거 세상이 바로 세워져 가는구나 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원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이 다 1데나리온 받는 은혜의 원리를 말하고 있더라는 겁니다.
당연히 늦게 들어갔으니까 늦게 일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일하게 임금을 받아야 한다라는 거지요. 동일하게 다 불공평하다고 느껴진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그 가치관, 하나님의 세계관은 누구나 다 공평해야 한다라고 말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세상에는 분명 하나님의 나라와 지옥이 공존함이 맞습니다. 분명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원리, 지옥의 원리가 적용되어지기 때문에 서로 다른 삶을 살고 있다는 게 맞습니다. 마치 이 땅에서 예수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 하나님의 나라와 세계관인 은혜의 원리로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지금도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요, 마음의 천국, 가정의 천국, 교회의 천국을 이 땅에서 경험하며 삽니다. 그래서 은혜의 원리가 적용되는 곳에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나라의 세계관으로 인하여 천국이 이루어져 가는 겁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공로를 주장하고 정의를 주장하는 그곳에는 오직 지옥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그래서 세리죄인 작은 아들, 늦게 들어온 품꾼, 그리고 주인은 어디 사는 사람들입니까? 이 땅을 살지만 어디에? 천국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바리새인, 서기관, 큰아들, 처음 온 일꾼, 이들은 지금 세상을 살지만 어디를 살고 있는 겁니까? 지옥을 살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우리들에게 많은 인물들을 소개해주고 있어요. 믿음의 거장이라고 얘기하고요, 추앙받아 마땅한 신앙인이라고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세, 다윗, 솔로몬, 베드로, 바울. 이들은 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할 적에 야, 이 사람은 탁월한 신앙인이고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야, 우리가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인물들이야 라고 생각할지 몰라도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이들은 다 똑같은, 우리와 똑같은 죄인입니다. 여러분 이들의 죄상을 제가 한번 뒤집어 볼까요? 아브라함, 믿음의 조상이라고요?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그는 믿음의 조상이 아닙니다. 아내를 누이라고 속였던 자 아닙니까? 하나님 분명히 주시겠다고 말씀했는데 그가 믿지 못해서 뭐합니까? 첩을 들이고 자녀를 낳은 그런 믿음 없는 사람 아니었습니까?
여러분, 모세는 누굽니까? 이스라엘을 갖다가 출애굽시킨 위대한 위인이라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요, 살인자일 뿐입니다. 다윗은 어떤 자입니까? 왕이요? 아니에요. 그는 간음한 자예요. 심지어 살인교사했고 남의 아내를 취해서 살아갔던 파렴치한 인물이었습니다. 솔로몬, 그가 뭐 위대한 왕국을 이루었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요, 강제 노역을 시켰던 자고 과도한 세금 부과를 했던 자며 자신의 왕궁을 짓기 위해서 백성들의 노동력을 착취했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여러분, 더군다나 수천 명의 첩을 들여서 우상을 숭배하게 만든 그런 인물이 바로 솔로몬입니다. 베드로, 그가 대단한 인물이라고요? 아니에요. 그는 예수님을 보는 눈앞에서 뭐 했습니까? 뭐 했습니까? 부인했어요. 부인만 했습니까? 저주까지 한 자입니다. 바울이요? 대단한 믿음의 사람이라고요? 아닙니다. 그는 예수 믿는 사람을 잡아다 죽인 그러한 사람입니다. 이들 모두 우리가 추앙하는 신앙인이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그들 다 동일하게 누굽니까? 죄인입니다. 죄인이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절대적 은혜 안에 살았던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들이 은혜 안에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신앙의 반열에 오를 수 있었고 그들은 위대한 신앙인이 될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직 그들은 철저하게 은혜 안에 살았던 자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성경은 온통 은혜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 죄인인데, 다 보잘것없는데 누가 은혜 안에 살았느냐, 누가 은혜 안에 붙들려 있느냐에 따라 그들의 삶이 바뀌었다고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믿음의 선진들은요, 자신들이 의로워서가 아니라 뭐가 위대해서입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위대하기 때문에 그들은 위대한 인물로 살아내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믿음의 선진들은 단언컨대 그들이 위대한 믿음을 가지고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산 증인으로서만 살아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의 이야기를 들여다보면요, 우리는 위로받습니다. 왜요? 이런 죄인들도 은혜 안에 붙들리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도 될 수 있다. 할렐루야. 우리도 은혜만 있으면, 뭐만 있으면? 은혜만 있으면 우리도 이들처럼 위대해질 수 있다라는 걸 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요, 세상의 모든 죄보다 더 강력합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는요, 우리를 바꿔놓지 못할 모든 조건과 환경이 없더라는 겁니다. 오직 은혜만 있으면 우리는요, 이 땅을 넉넉히 살아갈 수 있더라는 거죠.
구약에서 인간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짐승을 제물로 삼았습니다. 인간이 죽을 수 없으니까 그보다 못한 짐승을 대속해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게 했다라는 거죠. 그런데요, 여러분, 당연히 우리가 죽어야 될 인생인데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의 죄를 위해서 누구를요? 예수님을 우리의 대속 제물로 주셨고 십자가에서 죽이시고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동적입니까? 나같이 아무것도 보잘것없는 이 죄인을 위해서 그 고귀하신 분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다니, 이 얼마나 엄청난 사건입니까? 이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우리는 이 사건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되었고 하나님의 놀라운 저 천국을 소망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 땅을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거죠. 이것이 은혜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의 가정과 기업, 우리들의 삶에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 안에 은혜가 넘쳐나야 됩니다. 왜요? 여러분, 은혜 없는 가정, 정의와 공로만 있는 가정, 여러분 어떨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얼마나 퍽퍽하고 강팍할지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여러분의 가정 안에 왜 이렇게 불화가 많고 다툼이 많고 어려움이 많습니까? 이유는 간단해요. 내가 옳으니까 다른 사람은 옳지 않다라는 그 정의감, 그 공로감 때문에 얼마나 많이 다투고 얼마나 많이 힘들어합니까? 그러니 가정이 평안할 수 있겠어요? 서로 위로가 되고 힘이 될 수 있겠어요? 우리는 은혜로 살아야 합니다. 은혜로 우리의 가정이 하나님 안에서요 복을 누리고 행복해져야 합니다. 왜요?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요구하셨어요. 아니, 명령하셨어요. 너 오른뺨 맞았지? 왼뺨도 들이대라. 너 겉옷 달라고 하지? 그럼 뭐도 줘라? 속옷도 줘라. 오리 가자고 하냐? 그러면 십리도 가져라. 왜요? 그것이 은혜를 아는 사람의 삶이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그 율법자들, 그들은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은혜를 아는 삶을 살았습니까? 은혜를 모르는 삶을 살았습니까? 그들은요, 은혜가 아니라 공로, 정의를 위한 삶을 살아냈습니다. 그러니 이 땅에 우리의 죄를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면서도 그들은 죄책감마저도 없었어요. 오직 공로가 판치는 세상을 만들어 갔다라는 겁니다.
이 공로로 시비비를 가리고 오직 교만과 경쟁심으로 남을 정죄하는 삶을 살아내었습니다. 합리적인 계산은 있었지만 무미건조했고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사랑 따위는 필요 없었고 하나님의 그 어떤 은혜도 누리지 못하도록 모든 것을 막아버리며 그렇게 살아갔던 자들이었습니다. 오직 법대로 심판만을 요구하는 삶 말이지요. 성경은 그래서 우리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5장 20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더 나은 의가 뭐겠어요? 은혜 아니겠습니까? 세상에서 사람들이 말하는 의는 상대적인 의입니다. 그 의를 가지고 구원의 기준을 삼을 수가 없습니다. 오직 구원은요, 절대적 의로만 구원받을 수 있기에 그 구원의 기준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이 요구하는 의는 절대적인 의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구원받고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 살아낼 수 있게 하셨다라는 거죠. 이게 뭡니까? 은혜입니다. 1517년 10월 31일, 무려 508년 전 루터는 비텐베르그 성당문에 95개조 반박문을 붙이며 종교개혁을 시작하였습니다. 이 개혁이 시작되어진 궁극적 이유는 당시 교회가 면죄부를 팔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그의 죄값을 지불해야만 이 땅에서 구원이 있다라고 가르쳤던 그 교회를 향하여 행위적 구원관을 정면으로 대적했던 이가 바로 종교개혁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의 외침은 오직 하나였습니다. 오직 은혜, 오직 은혜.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들이 얘기하는 오직 은혜는 우리는 도저히 그 죄를 사할 능력이 없음에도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겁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는 구원. 그래서 그들은 외쳤습니다. 오직 은혜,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오직 믿음, 오직 성경. 이들의 외침은 전 세계 모든 종교인들의 가슴에 다시 한번 불을 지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은혜를 아는 삶을 살아내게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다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은혜가 우리에게 값없이 주어졌다고요? 아닙니다. 결코 값없이 주어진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엄청난 대가를 지불하셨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희생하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하신 그 엄청난 은혜, 그 은혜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 에베소서 2장 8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분명히 드러나야 합니다. 뭐가요? 그 은혜의 모습이요. 그 은혜의 흔적이 말입니다. 여러분, 은혜를 받았습니까? 그럼 얼마나 감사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그 은혜 받은 사람으로 나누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어떻게 그 은혜로 전하고 있습니까? 값없이 받았다고 혹시 입 싹 닫고 앉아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과거의 모습을 잊어버려 주신 것처럼 우리는 은혜 받은 자로 현재를 살아내요. 우리의 모습 속에 감사의 모습, 변화의 모습, 진정 생명을 나누는 모습을 드러내는 위대한 은혜의 사람, 그런 사람으로 이 땅을 살아내야 합니다. 우리는 종교개혁주일을 맞아서 하나님의 은혜를 분명히 알고 우리도 이 은혜를 보답하여 은혜를 나누는 삶, 은혜를 베푸는 삶, 은혜 가운데 우리가 드러내야 될 위대한 신앙인의 증인된 삶 모두 다 살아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